서울 근교에서 꼭 가봐야 할 여행지 동구릉을 소개합니다. 서울에서 차로 대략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이곳은 조선 왕들의 묘가 모여있는 역사적인 장소로 태조 이성계부터 시작해서 총 아홉 개의 왕릉이 있어서 동구릉이라고 불리고 일곱 명의 왕과 열 명의 왕비 및 후비가 잠들어 있습니다. 왕 일곱 명은 태조, 문종, 선조, 현종, 경종, 영조, 헌종, 추존왕, 문조이고 왕비와 후비 열 명은 현덕왕후, 의인왕후, 인목왕후, 장렬왕후, 명성왕후, 단위왕후, 정순왕후, 효현왕후, 효정왕후, 추존왕비, 신정왕후입니다. 동구릉에 있는 왕들과 왕비들이 모습을 보면서 맑은 공기 속을 걷다 보면 마치 고요한 시간이 흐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특히 가을에는 단풍이 아름다워 더욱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는답니다. 동구릉의 고요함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즐기며 역사의 숨결을 느껴보세요. 동구릉 방문 팁! 운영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입장료 성인 기준 약 천 원 정도, 문화관광해설사 해설 안내 일 일 삼 회.